청주국제공항의 새 활주로의 필요성과 과제를 짚어보는 기획 취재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은 공군과 함께 활주로를 나눠 써 구조적인 한계가 있는데요. 이 관련 기록을 찾아보니 당초 청주국제공항은 민간 전용 수도권 국제공항으로 설계돼 공군기지 이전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다 지금 같은 반쪽짜리 공항이 됐는지 조미애 기자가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1985년 9월 교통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결재받은 재가문서입니다. 1990년까지 공군기지를 이전하고 94년에 청주공항을 개항한다는 건설 기본계획입니다. 당시 공군기지 이전에는 1,653억 원이 들 것으로 추산됐는데 실제로 국방부가 나서 이전 부지 매입을 위해 예산 전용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건지 국가기록원에 보관된 정부 문서들을 살펴봤습니다. 지난 1982년 수도권 국제공항 후보지 8곳을 대상으로 정밀조사를 벌인 정부는 1984년 청주를 최종지로 확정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이던 전두환은 행정수도를 대전으로 이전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국방부는 이 계획에 따라 공항 부지에 있던 공군기지를 충주로 이전하려고 했습니다. 당시 국방부와 교통부가 합의해 공군기지를 이전하고 청주 민간 전용공항을 만드는 것을 4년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국방부가 입장을 뒤집으면서 계획이 전면 수정됐고 이 과정에서 예산 낭비라는 감사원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후 행정수도 이전이 무산되면서 청주공항 여객청사 규모는 3분의 1 넘게 줄었고 3,600m로 최대 4개로 계획하던 활주로 역시 예산 부족을 이유로 2,744m 1개로 대폭 축소됐습니다. 이마저도 애초 민간 전용으로 설계했지만 국방부와의 협정에 따라 군과 함께 쓰도록 바뀌었습니다. 최대 3.6km로 설계했던 시초 계획은 계속 후퇴돼 결국 청주공항 활주로는 군용 전투기를 띄울 수 있는 정도로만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청주국제공항은 1997년 개항했는데 단골 선거 공약이 됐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공항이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군과 함께 사용하는 구조적인 한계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청주공항은 항상 중요한 이슈로 올랐고 청주공항에 대해서는 활성화에 약속을 하지만은 결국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는 등한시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 패싱이라고 그럴까?
이재명 정부의 핵심 공약 역시 청주공항 민간 전용 활주로 신설이었습니다.
3,200m 이상의 민간 활주로를 건설하는 것을 저희 지방시대위원회에서도 균형발전 측면에서 아주 역점 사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7차 공항개발 종합계획 반드시 반영될 수 있도록.
청주국제공항은 연간 400만 명이 몰리는 중부권 대표공항으로 성장했고 민간 전용으로 지으려고 했던 활주로는 군과 나눴으며 포화 상태가 됐습니다. 청주공항 활성화를 바라는 지난 40년의 열망이 새 활주로 건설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미입니다.